오 번 매트 칠십칠 번 경기 김주환님, 박민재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안쪽! 안쪽으로 가자. 팔을 좀 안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좋아. 이제 뒤로 빼면 돼, 뒤로 빼. 그렇지.
나이스.
계속 잡아놔, 잡아놔. 계속 밀어야 돼. 경추, 경추 못 들어가게. 그렇지, 그렇지. 다리 같은 거 잡으면 앞다리 잡아, 앞다리.
스위치 있고, 스위치 가도 되고, 한 다리 물어도 되고. 나이스. 끝까지 가, 끝까지 가. 한 번 더, 다시. 집중. 안쪽을 먹어, 안쪽을. 바깥쪽 말고 안쪽을 먹어. 겨드랑이 안쪽. 한 번씩 땀도 가지고, 언더 파도 되고, 땀 가도 되고. 위아래 흔들어 주면서 발목 받치기 있고, 발목 받치기 있고, two one one 가도 괜찮고.
이성 주짓수 이윤구 선수님, 더원 주짓수 이윤호 선수님 지금 이 번 매트로 와주세요.
Arm drag 해도 괜찮아. 안쪽으로 먹어, 안쪽으로. 어. Arm drag 당겨도 돼. Two one one. 그렇지. 마무리. 눌러, 아니야, 눌러. 괜찮아, 괜찮아. 팔 펴졌어. 끝났어. 없어, 없어. Sprawl, sprawl. 엉덩이 빼. 머리 밀어. 못 들어오게. 어. 머리 밀어주면서 sprawl 좀 쳐. 너무 붙어있다. 거리 벌려. 머리 밀면서 머리를 밀어. 그렇지, 그렇지. 잡고 꽉 잡아. 머리 꽉 잡아. 한 대 들어갔다. 머리 꽉 잡아. 굴, 굴려도 되고. 야, 조금만 더 잡아놓자. 머리 굴려도 되고. 흔들어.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가자. 똑같이 가, 똑같이. 주안에 했던 거 똑같이 한 번 더 해라. 똑같이. 무릎 살짝 올려. 오른쪽 무릎 올려. 오른쪽 무릎 올려서 깔아.
아까 내가 가, 저도 내가 가르쳐준 거! Sprawl 쳐, sprawl! 이거 너무 고집 안 해도 돼. 고집, 아무 고집 안 해도 돼. 그렇지, nice. 머리 밀어, 머리 밀어. 주하나, 머리 밀어. 왼손, 왼손 머리 앞에. 왼손 머리 앞에, 왼손 머리 앞에. 그렇지, 밀어. 고집 안 해도 돼. 밀어.
앨리스 왓슨, 팀 매드 앨리스 왓슨 오 매트로, 육 매트로 와주세요.
주아 일어나면 over 세게 쳐도 돼. 어차피 over under로 오거든. Over 다리 집어넣고 세게 쳐도 돼. 날려도 돼. 그리고 deep 들어오면 deep 들어오면 over 타이트하게 잡고 흔들어도 되고 밀어도 되고 어차피 under로 들어오거든.
여기서 지금 상대가 submission 중이에요. 여기서 바로 들고 일어나요.
상대가 submission 해서 나, 하, 상대 submission 하면서 guard pass를 한 거잖아요.
아니요, 이거, 이거는 지금 submission 하면서 가드 패스가 아니고 다리만 빠졌지 상대가 계속 D'Arce choke를 시도하고 있잖아요. 그때 상대가 지금 삼 초 안 지나서 바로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잡고 네.
사 초에 일어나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가드 패스 들어가는 저는 처음, 처음 보는 일인데 여기서 다리가 빠졌다고 하면 상대방이 지금
주아 점수 상관없이 집중해.
여기서는 가드 패스가
리드만 유지하면 돼.
그거는
하프 들어오면 무릎으로 상대 무릎 먼저 먹을 준비해. Knee choke 다리 펴면 풀리거든.
내가 공격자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다리, 다리가
그러니까 하프 잡힌 발을 끌고 가게 하지 마.
그러니까 이게 삼 초가 되냐 안 되냐 그거를 제가 한번 나갔다 올게요.
네가 무릎이랑 발목을 돌려서 상대편을 괴롭혀주면 돼.
근데 지금 이게 다리가 빠지면
어차피 knee choke에서 오는 거거든.
화이트 골드급 마이너스 칠십구 점 삼
Lockdown 아니면 knee choke야. Lockdown 할 거 없고 knee choke만 풀면 돼.
아,
왕주원 선수님, 김세빈 선수님 이 번 매트로
여기서는 다리 다 일어났잖아요.
그거는 제가 애매하니까 선의 심판한테 다시 한번 얘기 한번 해보고 올게요.
와주세요.
좋아, 앉아.
먼저 하기
너무 애매하다.
무릎 터지면 똑같이 터틀러 가면서 일어날 거거든. 대비하면 돼, 그거. 똑같이 들어갈 거야, 똑같이. 했던 거 그대로 반복하면 돼, 반복.
아, 저 이러다가 진짜 나중에 잠들 것 같아요.
머리만, 머리만 바디 쪽으로 못 오게 막아주면서 네 무릎으로 아래쪽 무릎만 잘 먹어주면 할 거 없거든. 잘 틀면서 하면 언젠간 터져. 나오면 돼. 나오면 깔아야 돼. 어차피 뒤집어지면서 엉덩이가 위로 올라가면 뒤집어지면서 싸움 걸 거거든. 그렇게 하기 싫으면 먼저 눌리면서 가면 돼. 아래쪽으로 캐치해가지고. 눌리려고 너무 넘어가면 날아가니까 가, 머리를 가슴 쪽 안에서 움직여. 체스트 체스트 해주면서.
점수 아닌 걸로. 제가 내려가서 제스 하면 빼세요.
아니야, 아니야, 중심 아니야, 중심 아니야. 더 깔아, 중심 아니야, 중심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잡아, 잡아. 주하나, 그 다리만 살짝 빼봐봐. 굴러, 굴러. 안 될 것 같으면 굴러. 아다, 하, 히차이, 히차이.
고등부 화이트 마이너스 육십사 안재준님, 안재준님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히차이, 아깝다. 아, 잘했는데 아깝다. 중심이 너무 왔어, 아예. 히차이 안 가디? 안 되지? 네.